안녕하세요. 에버브리즈 마케팅 센터입니다. 2024년 2월 20일 잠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찾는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엘스 리센츠 33평의 매매 찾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43평, 54평의 1층 또는 필로티층으로 전세 찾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48평대의 보증금 7억에서 9억 사이 월세 또는 반전세 찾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33평의 매매 급히 찾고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리센츠 33평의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엘스 리센츠 33평의 역세권으로 전세 찾고 있습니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33평의 필로티층 또는 1층에 전세 찾고 있습니다. 엘스 33평 또는 45평의 보증금 1억에서 2억 사이의 월세 찾고 있습니다. 엘스 리센츠 33평의 실내 전체 확장된 매매 급히 찾고 있습니다. 엘스 45평의 역세권으로 실내 전체 확장된 전세 찾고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트리지움 33평의 실내 전체 확장된 매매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48평의 전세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33평의 실내 전체 확장된 매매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48평의 실내 전체 확장된 필로티층으로 매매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48평의 고층으로 실내 전체 확장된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트리지움 33평의 실내 전체 확장된 역세권으로 전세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12평의 매매 급히 찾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33평, 43평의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엘스 리센츠 33평의 매매 급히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33평의 한강 전망으로 전세 찾고 있습니다. 엘스 24평, 리센츠 25평의 매매 급히 찾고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리센츠 33평의 역세권으로 실내 전체 확장된 전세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트리지움 33평의 1층 또는 필로티층으로 매매 찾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33평의 실내 전체 확장된 보증금 4억 원의 월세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48평의 매매 급히 찾고 있습니다. 엘스 45평, 리센츠 48평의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엘스 25평의 실내 전체 확장된 4월 초 입주 협의 가능한 전세 찾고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리센츠 33평의 필로티층으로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33평의 역세권으로 실내 전체 확장된 보증금 3억에서 5억 사이의 월세 찾고 있습니다. 엘스 45평의 1층 또는 필로티층으로 매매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48평의 1층 또는 필로티층으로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33평에 3월 말 이사 협의 가능한 전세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33평에 5월 중순 입주 협의 가능한 보증금 8억에서 12억 사이의 월세 찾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33평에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엘스 45평, 리센츠 48평에 한강뷰로 중층 이상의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엘스 25평의 전세 찾고 있습니다. 리센츠 12평에 10층 이상으로 전세 찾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25평에 실내 전체 확장된 매매 급히 찾고 있습니다. 엘스 45평, 리센츠 48평에 1층 또는 필로티층으로 매매 찾고 있습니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33평에 인테리어 되어 있는 집으로 2월 말에서 3월 초 이사 협의 가능한 전세 찾고 있습니다. 연락은 잠실 청운부동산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